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혼자가 되는 것을 지독히도 싫어했던 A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A가 태어나던 날, 아들을 바랐던 아버지는 딸이 태어났다는 소식에 실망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A의 얼굴을 처음 보는 순간
어쩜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
하고 감탄을 금치 못했죠. A는 딸바보 아빠와 상냥한 엄마, 그리고 자상한 외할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자랐습니다. 공부에는 취미가 없었지만 친구들과 함께 깔깔거리는 것이 일상인 평범한 아이였어요. 하지만 삼 년 후 A는 방거리를 헤매는 가출 청소년, 그리고 조폭의 부인, 술집 호스티스의 길을 걷게 됩니다. 과연 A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은 천구백칠십팔 년 그녀가 전학을 가면서 시작됩니다. 단지 학교 일진의 말에 대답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입에 담지도 못할 심한 따돌림을 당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친구인 줄 알았어? 야, 웃기지도 않아.
멍청한 A, 빨리 되져버려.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던 아이들의 배신. A는 외로움과 세상에 대한 미움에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하고 맙니다. 가까스로 살아 돌아왔지만 그런 그녀에게 엄마는 나만 보면 사람들이 수근거려. 창피해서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니? 라며 지옥 같은 학교로 다시 내몰았고, 선생님은 귀찮은 학생이 들어왔다는 식으로 방치했으며 반 아이들은 야, 쟤 정신병자래. 병원 다닌다는데? 어쩐지 기분 나쁘더라. 따돌림은 더욱더 심해졌습니다. 결국 집, 학교 어디에서도 자신의 편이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된 A는 그때부터 방황을 시작했습니다. 혼자가 되고 싶지 않다는 작은 소망은 그녀의 인생을 바닥까지 이끌었어요. 가출 청소년들과 어울리는 걸 시작으로 조직폭력배 사이에 들어가 두목의 부인이 되었고 술로 하루하루를 견디는 지옥 같은 삶을 살게 되었지만 그래도 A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위안을 삼았습니다. A는 그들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에 담배를 시작했고 엄마 아빠에게 폭력을 휘두르며 돈을 뺏고 등이 진물로 흠뻑 젖을 만큼 빼곡히 문신을 새겼습니다. 하지만 A는 그들에게 어린 나이에 반란까지 뭣도 모르는 여자였을 뿐이었어요. 사람들의 배신과 이혼으로 끝내 또 외톨이가 된 A는 자신에게 되뇌었습니다. 나 같은 건 그때 죽었어야 했어. 그때 미련 없이 죽었으면 얼마나 편했을까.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스물두 살이던 A는 술집에서 호스테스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업차 들린 아버지의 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아저씨는 부끄러워 얼굴도 들지 못하는 A에게 명함을 내밀었고 둘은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습니다. 아저씨는 만날 때마다 계속 잔소리를 해댔고 A는 속으로 꼰대라고 욕했지만 웬일인지 아저씨와의 만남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A의 반항심은 계속되었고 결국 아저씨에게 화를 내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제 와서 새 삶을 살라고요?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돼버렸는지 알지도 못하잖아요. 내가 어찌되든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
물론 네 인생이 너 혼자만의 책임은 아니지.
하지만 언제까지나 정신 못 차리고 제대로 삶을 살지 못하는 건 전부 네 탓이야. 이렇게 산다고 누가 알아줄 것 같아? 누가 네 인생을 책임져 준대?
늘 자상했던 아저씨는 처음으로 화를 냈고 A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A는 늘 바라고 있었어요. 곤두박질치는 자신의 인생에서 누군가가 나를 혼내주기를, 그리고 다시 제대로 된 길로 이끌어주기를. 그녀는 그제서야 마음을 열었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걸 들은 아저씨는 그들에게 복수를 하라고 말했어요.
최고의 복수는 너 자신이 보란 듯이 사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자격증이라도 따야지. 걔들이 상급을 따면 너는 이급을 따는 거야. 그럼 상대를 이겼다는 생각에 마음도 후련해질 테고 결국 너 자신을 위하는 일도 되는 거야.
그 순간을 시점으로 A, 아니 미스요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도전한 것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었어요. 사전 찾는 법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한 공부. 힘들 때마다 책을 던지고 모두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럴 때마다 아저씨가 끈질기게 위로하고 격려해준 덕분에 공부를 이어갈 수 있었죠. 그렇게 복수심으로 시작한 공인중개사 자격증에 합격을 한 미스요. 그녀가 자격증을 따고 처음으로 한 일은 부모님께 용서를 비는 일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나예요. 그녀가 상처받았던 세월들은 부모님 또한 상처를 받았던 날들이었기에 부모님은 그녀와 만나기를 피했습니다. 하지만 미스유는 이제 상처받고 좌절하고 방황하던 중학교 때의 A가 아니었죠. 미스유는 또다시 혼자가 되지 않기 위해 길을 걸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증거로 법무사 자격증을 땄고 부모님을 찾아가 용서를 빌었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기다려도 그 어떤 말도 들리지 않았죠. 그래, 내가 한 짓이 있는데 어떻게 쉽게 용서받을 수 있겠어. 자책하며 고개를 들었을 때 보인 건 아빠의 우는 얼굴이었습니다.
네가 돌아왔으니 이제 됐다. 됐어. 되긴 뭐가 돼? 이왕 공부 시작한 김에 사법고시도 보는 건 어떠니?
그래, 미스유 씨는 공부를 잘하니까.
이번 법무사 시험도 정말 열심히 했고 이렇게 멋지게 붙었잖니.
또다시 주위 사람들의 응원에 보답하고 싶다는 생각이 시작한 사법고시. 중졸이었던 미스유는 시작 전부터 달랐지만 한 계단씩 차근차근 올라갔어요. 온라인으로 고등학교 교과과정을 수료한 후 통신대학 법학부에 진학했죠. 물론 사법고시요? 아휴, 일류대도 떨어지는 시험인데 사이버대학으로 되겠어요? 라며 비웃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 기억은 오히려 미스유에게 원동력이 되어줬어요. 그렇게 복수심으로 똘똘 차서 대학 과정을 수료하던 미스유에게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암입니다. 수술을 하셔도 언제까지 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기가... 저희 아빠가 암이라고요?
말도 안 돼. 내가 지금까지 몹쓸 짓을 해서 아빠가 병에 걸린 거예요. 내가 아빠 속을 너무 많이 썩여서. 동네에 소문이 날 만큼 날 사랑해주던 우리 아빠. 그 모진 말들과 갖은 수모를 당하고도 나를 다시 용서해주고 안아주던 아빠. 그리고 내가 사법고시에 붙을 날만 기다리던 우리 아빠. 어떻게든 이번 시험에 붙어야 돼. 살아생전에 내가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돼. 그날부터 미스요는 공부에 미친 듯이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불평 부릴 시간도 없이 자는 시간 이외의 시간은 계속 공부에 매진했어요. 일어나자마자 전날 해둔 녹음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했고 공부를 하다 손목 힘줄에 염증이 생겼지만 도저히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파스와 붕대, 진통제 없이는 살 수 없었던 날들이었어요. 그러다 문득 불안해지면 종이에 합격이라는 글자를 적어 책상에 붙여놓고 계속 두 글자를 바라보았습니다. 하다못해 보온병에 합격이라는 스티커가 보이면 그걸 떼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천구백구십칠 년 미스요의 가족은 마지막 가족 사진을 찍기 위해 동네 사진관에 모였습니다. 딸 바보였던 아빠는 가족들에게 조금이라도 건강해진 모습으로 남겠다는 바람에 두 볼 가득 솜을 문 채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된 생각으로 딸을 몰아붙였다는 후회에 머리가 하얗게 샌 엄마와 그 긴 시간 동안 많은 방황과 좌절을 이겨내고 재킷에 변호사 배지를 단 미스요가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돌아가시기 일 년 전 아빠는 친구였던 아저씨를 불러 마지막 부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이라 씨, 저는 중학교 때 제 딸을 지켜주지 못했어요. 그 고통을 당하고 있었는데 저는 지켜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지켜주고 싶어요. 우리 아이가 변호사가 됐지만 옛날 일이 밝혀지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미스유의 옆에 없겠죠. 오이라 씨, 부탁입니다. 제 딸을 양녀로 삼아주세요.
그렇게 오이라 미스요가 된 그녀. 그 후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살려 비행 청소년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과거를 책으로 엮어 인생의 가장 낮은 곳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